안녕하세요. OpenStack 한국 커뮤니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penStack의 한 요소인 Swift에 대해서 소개하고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할 agenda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Object Storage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OpenStack Swift의 구조와 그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DevStack으로 OpenStack Swift를 설치하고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bject Storage에 대해서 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Storage는 object를 저장하는 storage로서 object라는 것은 그림이나 영상, 문서와 같이 형태가 각기 다른 비정형 데이터를 이야기합니다. 흔히 말하는 파일과는 약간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Object Storage는 비정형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기 위한 storage입니다. Object Storage 말고 다른 형태의 blob storage라는 것도 있는데, 이 blob storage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하드디스크나 SSD와 같이 block을 다루는 storage를 말합니다. Object Storage의 특징은 block storage와는 다르게 파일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아서 계층 구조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object는 평평한 공간에 평평한 구조를 가지고 저장이 되게 됩니다. 또한 object의 일부분만 수정을 할 수 없습니다. Block storage의 특징은 특정 block에 대해서만 수정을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Object Storage는 object 그 자체를 저장하기 때문에 일부분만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Object Storage는 HTTP 기반의 REST API를 이용하여 object를 다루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주로 많이 사용하는 Object Storage는 아마존 AWS의 S3가 대표적일 텐데요. S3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모든 operation을 HTTP 기반의 REST API를 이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OpenStack Swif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wift는 OpenStack에서 제공하는 오픈소스 object storage입니다. Swift는 다른 component와는 다르게 예를 들면 Nova나 Cinder, Neutron 등과는 다르게 독립적으로 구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자체적으로 object storage를 제공하고 싶다면 Swift 소스 코드를 이용하여 구축이 가능합니다. Swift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storage의 확장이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뒤에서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설명하겠지만 Swift에는 object를 저장하는 Object Storage 서버가 있습니다. 만약에 운영을 하다가 전체 용량이 부족할 경우에 간단하게 object 서버만 증설함으로써 그 가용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Swift는 object를 포함한 모든 정보를 기본 3개의 데이터 복제본을 만들어서 저장을 합니다. 이것은 Swift의 기본 옵션이고요. Storage policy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 복제본의 개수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wift는 Eventually Consistent Storage라고도 불립니다. 위에서 Swift는 3개의 복제본을 가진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복제본 모두가 생성이 될 때 혹은 업데이트 시점에 모두 동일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Swift는 언젠가는 세 개 모두가 같은 내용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보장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OpenStack Swift의 구성 개념적인 면에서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Stack Swift는 총 3가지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Account와 컨테이너, 그리고 object, 이렇게 세 가지의 개념입니다. Account는 Swift의 최상위 개념으로 Swift를 이용하기 위한 계정, 즉 account를 의미합니다. Account는 컨테이너라는 것을 정의하기 위한 namespace로 구분이 되고 Swift에는 여러 개의 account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는 object를 저장을 하기 위한, object를 관리하기 위한 하나의 namespace입니다. 컨테이너의 이름은 하나의 account에 내에서는 중복이 될 수 없고 서로 다른 account에서는 중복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bject는 문서, 이미지, 영상과 같은 비정형 데이터입니다. Swift에서는 단일 object에 대해서 최대 5GB까지의 object를 지원을 합니다. 그 이상의 파일을 업로드하고 싶을 경우에는 일정 단위로 쪼개어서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기술을 Swift에서는 SLO 또는 DLO라고 부릅니다. 다음으로는 OpenStack Swift의 구성 요소, 서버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penStack Swift는 총 4가지의 서버로 구성이 됩니다. Proxy 서버, account 서버, 컨테이너, object 서버, 총 4가지의 서버로 구성이 됩니다. Proxy 서버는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아서 인증, logging, 과금 등 여러 가지의 요청을 처리를 하고 해당 요청을 적절한 서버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클라이언트가 보낸 요청을 해석해서 account나 컨테이너, object 서버로 그 요청을 전달하게 되는 것이죠. Account 서버는 앞에서 설명드린 account 정보를 저장하는 서버로 주로 데이터베이스가 위치하게 됩니다.
컨테이너 서버는 account에 대한 컨테이너 정보를 저장하는 서버입니다. 이 서버 역시 데이터베이스만 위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object 서버는 object를 실제로 저장을 하는데 물리적인 디스크에다가 실제로 저장을 하는 서버입니다. 그래서 OpenStack Swift는 총 4가지의 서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서버 외에도 consistency를 맞춰주기 위한 여러 daemon들이 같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Swift에는 가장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ring이라는 개념인데요. 이 ring은 OpenStack Swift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OpenStack Swift는 데이터를 분산하여 저장하는 분산 storage입니다. 따라서 이 데이터가 어디에, 구체적으로는 어느 서버에 어느 디스크에 저장이 되어야 하는지 혹은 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되죠. Ring은 이러한 정보들을 기록해 놓는 파일입니다. 따라서 OpenStack Swift의 모든 component들, 서버들은 반드시 이 ring을 가지고 있고 그 ring은 모든 서버에 대해서 동일한 내용이어야만 합니다. 그럼 ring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ng에는 첫 번째로 device 목록 테이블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모든 서버, 예를 들면 account나 컨테이너, object 서버에 대해서 각 서버별로 어떤 device들이 가지고 있고 각 device는 어떠한 IP와 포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모든 서버에 대해서 1차원 배열로 테이블을 생성을 하고 각 테이블의 요소에는 IP, 포트, 그 다음에 device, 명이 기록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목록 테이블을 가지고 뒤에서 설명드릴 mapper 테이블과 연결을 시켜 실제 object의 위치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device lookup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은 이제 실제 데이터를 어디다가 저장해야 어느 device에다가 저장을 해야지 결정을 할 수 있는 테이블인데요. 2차원 테이블입니다. 위에는 파티션들이 있고요. 여기는 좌측에는 replication 개수만큼 행이 존재하게 됩니다. 파티션은 ring을 만들 때 내가 몇 개의 파티션을 만들 것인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2번 파티션의 경우에는 총 3개의 replication을 두는데 0번째 replication은 3번 디스크, 그 다음 두 번째 replication은 1번 디스크, 그 다음은 10번, 이렇게 데이터가 저장이 되게 되는 것이죠.
위치를 결정하는 방법을 보면은 OpenStack Swift는 각 요소의 이름을 에 대해서 MD5 값을 구합니다. 예를 들면 account는 이러한 요소를 갖는데 요것을 MD5 한 값, 그 다음에 컨테이너는 이렇게 된 형태의 요청이 오면 이 값을 MD5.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만든 MD5 값을 링을 생성할 때 지정한 파티션 값으로 모두 연산을 합니다. 지금 이 값은 요 컨테이너에 대한 MD5 값인데요. 이 값을 파티션 개수 2048개로 만들었다면 2048개로 모두 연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는 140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 140이라는 값은 device lookup table에서의 파티션 열 번호를 의미합니다. 그러면은 해당 열의 레플리카로 지정된 device 번호를 이용해서 데이터의 위치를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OpenStack Swift의 처리 흐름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요청은 proxy 서버가 받고요. proxy 서버는 각 요청을 해석을 해서 account에 대한 요청이면 account 서버로, 컨테이너에 대한 요청이면 컨테이너 서버로 요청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각 모든 통신은 HTTP 기반의 REST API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proxy 서버도 REST API로 받고 proxy 서버가 다른 서버한테 요청을 보낼 때에도 REST API를 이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OpenStack Swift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설치하는 방법은 상용 버전, 상용을 위한 서비스를 설치하는 방법이 아니라 테스트 혹은 개발 용도를 위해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penStack Swift를 설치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DevStack을 이용하는 방법과 SAIO라고 Swift All-in-One이라는 방식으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DevStack으로 설치를 하게 되면은 스크립트 기반의 자동으로 설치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쉽고 빠르게 구축이 가능합니다. 기본 인증 체계로는 Keystone을 사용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SAIO로 설치를 하게 되면은 Swift의 모든 요소를 수동으로 설치를 하고 설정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을 거치게 되면 아무래도 Swift에 대한 구성 내용과 설정, 그다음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Swift All-in-One으로 설치를 하게 되면은 Temp Auth라는 방식을 기본 인증 체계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OpenStack에서 제공해주는 공식 문서를 이용을 하면은 여기에 나온 대로만 따라하게 되면은 Swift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쉽고 빠르게 구축할 수 있는 DevStack으로다가 OpenStack Swift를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vStack으로 구축하기 전에 VirtualBox의 VM을 먼저 설정해야 됩니다. CPU는 최소 2코어 이상이 필요하고요. 메모리는 최소 4GB, 그다음 디스크 사이즈는 우리가 object를 여러 개 올려가면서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30GB 정도의 디스크면 충분합니다. 저는 운영체제로는 Ubuntu 16.04 LTS 서버 버전을 이용해서 설치를 했고요. 네트워크는 이번에 바뀌었죠. enp0s3는 NAT 네트워크를, 그 다음에 enp0s8은 host only 네트워크를 지정을 하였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구성을 했는지 화면을 보고 설명을 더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irtualBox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VM 하나를 만들어 두었고요. 이 VM에 대한 설정은 시스템 탭에서 메모리는 4기가를 주었고요. 프로세서는 2코어를 주었습니다. 네트워크 탭에서는 첫 번째 어댑터에서는 NAT 네트워크를 붙였고요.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VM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host only 어댑터에서 vboxnet 0라는 네트워크를 연결을 했고요. 이 vbox 0 네트워크는 VirtualBox 설정에서 192.168.56.1이 게이트웨이 주소고 DHCP 서버를 가동을 하는데 100부터 101번, 101번부터 254번까지 할당을 하도록 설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DevStack의 설정 파일인 local.conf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cal.conf에는 기본적인 local.conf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긴 하지만 추가로 아랫부분에 Swift만 설치하고 싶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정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서비스를 disable 시키고 Swift와 관련된 서비스만 install하게 됩니다. Keystone과 Keystone이 이용하는 MySQL, 그 다음에 Swift의 proxy 서버, object, 컨테이너, account에 대한 내용을 설치를 하도록 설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Swift replicas는 Swift가 총 몇 개의 replication을 두게 될 것인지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고 stack.sh를 실행을 하면은 DevStack이 Swift에 관련된 component들을 자동으로 설치해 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Swift를 본격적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wift를 사용하기 위해서 OpenStack의 환경 변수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 내용은 DevStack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openrc라는 파일을 이용해서 환경 변수를 설정을 할 것입니다. 여기에는 이 admin이라는 계정에 대한 정보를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크립트가 담겨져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Swift를 사용하는 첫 단계로 컨테이너를 먼저 생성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컨테이너가 제대로 생성된지 한번 보고 object를 한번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터미널로 왔습니다. 현재는 시간 관계상 미리 DevStack을 이용해서 OpenStack Swift를 설치를 해놓은 상태이고요. 프로세스 목록을 보면은 정상적으로 Swift와 관련된 component들이 잘 실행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Swift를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환경 변수를 설정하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OPTS stack의 DevStack 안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 안에 보시면 open.rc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은 간단하게 작성이 되어 있는 스크립트인데요. OpenStack을 이용하기 위한 여러가지 정보, 환경 설정들을 세팅해주는 파일입니다. 우리는 이 파일을 이용해서 Swift를 이용하기 위한 환경 변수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min 계정으로 환경 변수를 설정을 했고요. Swift 상태를 보기 위해서는 swift stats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admin이라는 계정은 Swift 내에서 계정이 us_1910으로 시작되는 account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처음 만든 것이기 때문에 컨테이너나 object 정보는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Swift 컨테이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를 생성하는 명령어는 Swift의 post 그리고 컨테이너 이름을 적어주면 됩니다. 오타가 있네요. 네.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었고요. 다시 swift stats를 이용해서 확인해 보면은 지금 현재 컨테이너가 하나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컨테이너 목록을 보기 위해서는 swift list라는 명령어를 치시면 방금 생성한 컨테이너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object 하나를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업로드를 위해 test.txt라는 파일을 만들고 이 안에다가는 hello world라는 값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업로드를 하는 방법은 swift upload 그리고 컨테이너명, 방금 만든 컨테이너명과 그 다음에 파일의 이름을 적어줍니다. 방금 만든 텍스트를 적어주고 주면은 네, 이렇게 하면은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되었고요. 파일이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된지 보기 위해서 다시 swift stat이라는 명령을 해보면 네, object는 없네요. 그러면은 list하고 컨테이너를 하면은 방금 올라간 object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Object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swift download test 우리가 만든 컨테이너 이름과 그 다음에 object 명을 입력을 하면은 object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OpenStack Swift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OpenStack Swift는 OpenStack에서 만든 object storage로서 그 쓰임새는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쓰일 수가 있습니다. Swift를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컨테이너를 만들고 그 안에 object를 올리고 삭제하고 다운로드를 받는 이런 과정이 Object Storage를 사용하는 전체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Object Storage Swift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은 그 소스 코드를 직접 분석을 하시면은 Object Storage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더 자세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OpenStack Swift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